너무 먹을 게 많아가지고 너무 행복하다.
요거 있잖아요. 요걸로 예, 이렇게 싹 긁으면
쪽 빼서 이렇게 해서 떡 해가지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먹는 거지 뭐. 어? 와! 사르르 녹아. 내가 그동안 먹어봤던 대게는 이렇게 싱싱하지가 않았어.
맞아요.
응? 맛있다. 응?
맛있네요.
간이 짭짤하게 배가지고 짜지도 않고.
와, 이거 너무 좋네.
아, 야, 이렇게 맛있냐? 응?
근데 확실히 요 살이 너무 막 녹아 없어지지도 않고 약간의 그 쫀득함?
응. 그렇지. 그렇지. 요게 진짜 먹을 줄 아는 사람은 집게도 맛있지만 이게 더 부드러워요. 이거 봐.
부드러워요. 맞아요.
살이 이렇게 하나하나 다 살아있잖아, 이렇게.
예.
요 다리는 아주 양은 작으면서 맛있는 거, 부드러운 거. 그게 바로 이 다리살이라고 생각해.
다리살
와. 씹을 필요가 없어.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온 보람이 있네. 그죠?
있네요.
승희 씨, 살 좀 봐.
와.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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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살짝 찍어서.
저는 요번에 누나, 어우, 와. 이야. 몸통. 몸통. 와. 이거 봐, 이거 봐. 와.
살이 몸통살이 쫙 많네.
아.
응? 맛이 어때요?
몸통은 살이 부드럽네요. 그 내장에 그 씁쓸하면서 고소한 맛이 요 살이랑 또 잘 어울리네.
야, 먹을 줄 아네.
아, 예.
살 하나하나가 결이 다 살아있어.
맞아요. 예. 와. 몸통 왜 이렇게 달죠?
달달하지? 뭐 설탕을 넣은 것 같아?
예, 이거 왜 이렇게 달지?
아니, 어쩜 이렇게 맛있어, 세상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먹기 시작하면요.
계속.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누나 우리 진짜 잘 먹는 거야.
아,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어.
이런 게 진짜 리얼 먹방이지, 그쵸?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이거 밥 왔어요? 이거를 다 비비자고, 여기다. 이렇게 해서 싹싹 비벼가지고.
아니,
이렇게 해서 비벼. 되게 껌딱지?
모든 예.
모든 비빔밥. 그래서 자, 어때요? 어?
너무 맛있다. 와, 여기서 이걸 팔아야 되겠다. 이거는 팽누님이 직접 만드신, 예, 이 대게 내장이 버터를 넣지 않았는데 버터 역할을 해주네요.
그렇지. 내가 개발한 거야.